만약에 한 대를 구매하게 된다면 갤럭시 폴드 아니면 Z 플립? 안녕하세요, 충스입니다. 갤럭시 Z 플립을 사용하면서 이게 의외로 사용감이 또 괜찮더라고요. 기존의 갤럭시 폴드 첫 번째 버전이죠. 그거랑 비교 아닌 비교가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의 영상을 지금 담아보게 됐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 폴드폰도 잘 사용을 하는데 이게 장단점이 있었어요. 접었을 때는 세로 형태의 긴 바 타입 형태처럼 된 어설프게 돼버리는 이 두께 때문에 이게 좀만 얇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. 새롭게 또 이제 개통한 갤럭시 Z 플립은 또 새로운 느낌을 줘요. 바 타입의 스마트폰을 반으로 접고 사용한다고 의외로 또 즐거운 편리한 그런 사용감을 줍니다. 두께는 갤럭시 폴드랑 똑같아요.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접었을 때 그 느낌이 많이 달라요. 두께는 비슷한데 이렇게 잡고 다니는 형태랑 또 이렇게 잡고 다니는 느낌은 많이 다르더라고요. 그러니까 거의 기존의 갤럭시 폴드는 <laughs> 각목을 하나 들고 다니는 그런 기분이 드는데, 얘는 꼭 우리 여성 보면 우리 파우치를 하나 들고 다닌다고 해야 하나? 네, 그런 느낌을 줍니다. 갤럭시 Z 플립이 여성에게 인기가 있을 이유가 그런 데에서 좀 보여준다고 해야 하나? <laughs> 가지고 다닌다는 그 느낌 자체가 스마트폰을 가지고 다닌다는 그 느낌보다는 그냥 장난감 내지 화장품을 들고 다닌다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. 그리고 이게 스마트폰이라는 그런 생각까지도 들게 하는 그런 느낌을 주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Z 플립 구매 잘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이런 느낌이 궁금했었으면 한번 체험을 해보고 그 다음에 구매로 이루어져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보네요. 괜찮아요. 통화를 이런 형태? 갤럭시 폴드는 이런 느낌이었다면 Z 플립은 이런 느낌. 이제 물론 전화통화나 실사용에 대해서는 이런 느낌을 주지만 이제 스마트폰이 꼭 전화통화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게임을 하든 영화를 보든 인터넷을 하든 다양한 이제 멀티 형태의 이제 그런 사용을 누리게 되는데, 또 그럴 때에는 이렇게 갤럭시 폴드의 넓은 화면이 와, 또 good이에요. 그에 비해 이제 Z 플립은 이제 반쪽만, 반쪽, 네, 반쪽. 어찌 보면 갤럭시 폴드의 반쪽 화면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반쪽 화면만큼의 그런 좁은 화면을 누리는 그런 생활? 인터넷이랑 그런 거 했었을 때 저는 화면이 길었기 때문에 더 많은 내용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서로 두 개를 비교하다 보니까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 기존에 사용해왔던 이런 바 타입 형태의 화면 레이아웃과 이런 형태를 보여줍니다. 또 우리가 많이 찾는 이제 네이버의 사이트를 보게 된다면 이런 느낌을 줍니다.
실질적으로 더 많은 내용이 보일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또 그렇지가 않고 한 줄이 좀 더 보이긴 하지만 세로로 길어졌다고 해가지고 더 많은 내용이 많이 보여진다는 그런 내용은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오히려 이렇게 세로로 길다 보니까 가로가 이렇게 좀 좁아 보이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죠. 답답함도 있는. 기존의 갤럭시 폴드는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봅니다. 이렇게 <laughs> 시원시원하게 보여져요. 되게 넙대대하게 이제 넙대대한 화면으로 형태로 이렇게 보여지는 좀 시원시원한 맛도 있거든요. 뉴스 판도 같은 경우도 가로로 넓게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즐거움이 있지만, 이제 Z 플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로로 긴 형태다 보니까 또 이제 많이 위로 올려야 하는, 그런 걸 가지고 있습니다. 이제 스마트폰이 꼭 전화 통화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멀티적인 걸 생각한다면 또 이제 갤럭시 폴드에도 또 마음이 또 갈 수가 있어요. 왜냐? 갤럭시 폴드가 출고가가 내려갔거든요. 200만원 이제 초반에 이제 구매가 이루어졌지만 지금 100만원대 후반으로 해가지고 구매가 충분히 가능한 갤럭시 폴드이거든요. 새로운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만져보고 싶어가지고 이걸 꼭 사야겠다, 그게 아니라면 기존의 갤럭시 폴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. 왜냐면 기술적인 게 갤럭시 폴드가 좀 더 나아요. 왜냐면 카메라 개수도 다르고, 그 다음에 넓은 화면이나 그 배터리 타임이나, 그리고 얘는 LTE 모델로밖에 개통이 안 되지만 얘는 5G 모델로 개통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고민 아닌 고민으로 해가지고 갤럭시 폴드를 사야 돼, 아니면 Z 플립을 사야 돼, 이렇게 다 이렇게 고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역시 이렇게 두 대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고민은 없긴 하지만, 만약에 한 대를 구매하게 된다면 갤럭시 폴드 아니면 Z 플립 고민 아닌 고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상생활의 사용은 전화통화나 할 때에는 갤럭시 Z 플립이 훨 나아요. 왜냐면 이렇게 그냥 우리 스마트폰, 기존의 스마트폰을 잡는 형태의 그런 느낌에 오히려 화면이 이렇게 접어서 사용을 한 반면, 이제 폴드는 폈을 때는 좀 그립감이 떨어져요. 손을 강제적으로 찢어진 형태로 이렇게 사용해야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좀 불편함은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접고 다니게 생활한다면 또 이런 화면으로 세로 형태에서 화면으로 또 사용할 수가 있어요. 굳이 화면을 펼쳐가지고 사용이 불편하다면 접어서 사용하면 돼요. 접은 상태에서 사용하다가 화면이 답답하다 그러면 펼쳐서 사용하면 돼요. 그런 즐거움이 있는 갤럭시 폴드거든요. 하지만 갤럭시 Z 플립은 외부로 보여지는 화면이 있지만 되게 조그만해요. 개미 똥구멍만, <laughs> 개미 똥, 그냥 단순한 이런 문자나 뭐 그런 내용이 알림 정도만 표시되는 그런 것밖에 누릴 수가 없는, 그리고 촬영을 할 때 이런 구도나 잡을 수 있는 그 용도밖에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갤럭시 폴드가 훨 우위에 있다. 갤럭시 Z 플립은 플립을 열었을 때만 이제 100% 이상의 재사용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나는 굳이 물량도 없고 어렵게 어렵게 사야 한다면 갤럭시 폴드 선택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을 또 해보네요. 오늘은 이렇게 짧게나마 이렇게 기존의 갤럭시 폴드와 그 다음에 새로 나온 Z 플립의 사용감을 한번 다뤄봤는데, 솔직히 이런 점도 되게 궁금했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미 갤럭시 폴드의 출시가의 하락을 아는 분이라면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했을 것 같은 생각을 많이 들거든요. 먼저 이렇게 두 대를 다 사용해보는 이제 저였기 때문에 또 이런 내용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한번 짧게나마 이 영상을 담아봤네요. 그럼 다음에도 이제 두 제품을 사용하면서 이제 실질적으로 또 이제 성능에서도 이제 멀티적인 이제 성능에 대해서 또 궁금해하실 것 같잖아요. 그 내용을 잠깐 한번 또 다뤄볼게요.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? 아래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만나봐야겠죠? 그럼 충사되겠습니다. 바이바이.